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네, 오늘은 AG 셀카 옥션 안성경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매주 수요일날 열리고 있고요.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 바로 EQ900이나 G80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데, 오늘은 G80 어떻게 하면은 중고차 조금이라도 더 싸게 구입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거를 연구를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은 영상으로 도움을 많이 드릴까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고차 구입해드리는 유튜버로서 이런 영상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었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G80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G80을 가성비 있고 합리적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지, 중고차 구입할 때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가 그거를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저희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도 설명해 드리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면전갑을 사랑하는 경매왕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가성비를 좀 좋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오늘은 1탄, 자, 본넷의 단순 교환으로 인한 가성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우선 사고랑 좀 접목을 시켜드리고 단순 교환 같은 것도 이제 어떻게 좀 찾아드릴 거니까 그런 걸 먼저 소개해 드리면서 이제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차는 G80, 뭐 요즘은 뭐 그냥 인기가 철철 넘치죠. 가격도 안 떨어집니다. 신형 G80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이것도 가격이 계속 뭉쳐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지금 본넷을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딱 봐서는 이게 어디가 교환이 됐나? 그런 걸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하나하나 보시면, 자, 우선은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그 언더바는 요거는 그냥 볼트가 풀리는 거는 뭐 그냥 있는 거고, 엔진오일이나 필터 갈 때는 요걸 풀어야 돼서 나머지나 이런 걸 찾아서 또 이제 볼트가 풀렸나 아니면 뭐 사고가 있나 없나 이런 걸 파악하는 건데, 자, 오늘은 요 차는 본넷입니다. 본넷 우선 보시면, 자, 볼트, 자, 여기 풀었던 흔적들이 보이죠? 지금 보시면 저쪽도 마찬가지로 있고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기 한번 보실게요. 이제 모든 차에는 이렇게 실링이 붙어 있는데, 저 요 실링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봐서는 깨끗해요. 일반인은 구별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자, 손톱, 저 조금 길렀네요. 손톱으로 옆에서 한번 이렇게 밀어 볼게요. 자, 툭툭 터지고, 자, 요거는 공장에서 처음 출시될 때 왔던 실링이 아니고 외부에서 다시 한번 실링 처리를 했다는 겁니다. 손톱으로 긁었을 때 찢어지거나 손톱으로 누르면 푹푹 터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무조건 교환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저희도 솔직히 애매한 부분들은 있어요. 요게 지금은 다시 재실링을 했지만 요게 스티커로 들어갈 때도 있어요. 스티커가 들어가면 딱딱해서 벌어지지도 않아요. 그럴 때는 볼트까지 같이 보시면, 아, 요게 교환이 있구나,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자, 본넷이 교환됐다고 하면은 뭐가 제일 의심되는 게 이게 전방이죠. 물론 엔진룸이 있기 때문에 엔진 쪽에서 아, 이거 좀 많이 먹었을까, 심하게 뭐 사고가 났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차량은 본넷에서 그냥 단순입니다. 저희가 지금 확인을 해봤고 뭐 사이드 멤버나 이런 것도 다음 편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전혀 문제가 없는 차고 본넷만 단순 교환인데, 이런 경우는 여기 손상이 좀 갔거나 본넷 자체가, 아니면 그냥 여기서 조금 그냥 충격이 있었는데 이 본넷이 조금 뭐 이렇게 좀 위에서 찌그러질 수 있다, 이런 것까지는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거 말고는 없고, 그렇다고 치면은 이 차량은 실제 무사고 차량, 좋은 차량보다는 가성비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금액대는 저희도 이제 정확히 파악은 해야 되지만 다른 차에 비해서는 확실히 가성비 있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그런 걸 다 봐드리는 거고 저희가 그런 걸 다 체크해 드리는 거니까 경매 보실 때 안심하시고 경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번에는 뭐 이제 주요 골격도 따로 또 있습니다. 뭐 정말 운전에 지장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으니까 다음 편에는 주요 골격 부분에서 또 지장이 있는 부분 없는 부분까지 또 따져서 저희가 다 판단을 해드리고 구입하는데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매왕 김팀장, 면장갑을 사랑하는 경매왕 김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 자, 저희가 이제 본넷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을 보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조금 의문점을 제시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 자, 본넷을 갈았습니다. 뭐 깔끔하게 뭐 일곱 공업사에서 교환을 했다고 쳐요. 그래도 아, 여기 좀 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의문점을 제기하실 수도 있고, 자, 그런 부분을 좀 저 한번 또 심층 PD수첩처럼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본넷을 그냥 오픈만 해놓고 닫아놓은 상태예요. 지금은 여기 떠 있는 거는 당연히 열려 있어서 떠 있는 거고요. 자, 저희가 이걸 닫아 볼 겁니다. 지금. 자, 닫기 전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자, 본넷은 뭐 교환을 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 뭐 이런데 뭐 단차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는 있어요. 어느 정도의 단차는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 차가 문제가 있어서 운행을 못한다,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다 규격에 맞춰서 붙이고 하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자, 지금은 저희가 이제 열어놓은 상태지만 이걸 닫았을 때 여기 부분은 살짝 뜨고 여기 부분은 살짝 죽을 때가 있어요. 자, 모든 차들은 그런 걸 다 염두에 두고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요 고무 패킹인데요. 요 패킹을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패킹이 들어가고 왼쪽으로 돌리면 패킹이 내려와요. 그래서 딱 닫았을 때, 자, 지금 보시면, 자, 여기에 단차가 조금 보이죠? 자, 여기서 한번 쭉 볼게요. 자, 저기는 좀 들어갔는데 여기는 단차가 좀 보여요. 자, 요게 떠 있다 그래서 물론 뭐 이 차가 막 갑자기 운전하다 막 뒤집어지고 그런 건 절대 없고요. 요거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좀 전에 그 고무 패킹 그걸 돌리고 조여서 딱 붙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단차가 있더라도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되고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요. 그런 건 있어요. 일급 공업사에서 했던 어디서 했던 딱 봐서 이렇게 눌러봤는데도 괜찮고 한데, 제가 한번 그걸 봤습니다. 이게 이렇게 앞뒤로 흔들리는 차가 있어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저 뒤에 볼트 조일 때 볼트 조여주는 뼈대가 약간 틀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니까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다 찾아서 확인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 본네까지 확인을 했고요. 가성비 넘치게. 그리고 다음에는 주요 골격 부분도 저희가 확인을 해서 운전에 지장이 있는 부분 없는 부분까지 다 파악을 해 드릴 거예요. 그걸 보시고 저희가 운전에 지장이 있다면 당연히 이 차는 패스 시킬 거고요. 만약 운전에 지장이 없는데 유사고로 가성비가 너무 좋다 그런다면 당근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시고 구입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중고차 경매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까지 면장갑 사랑하는 남자 경매왕 김팀장이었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G80 가성비 있게 구입하는 방법 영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궁금하신 게 또 생기실 건데, 대기업 사설경매장은 과연 어느 정도로 메리트 있게 낙찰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거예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는데, 경매 전날 저녁에 제가 고객님분들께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이 경매 리스트를 받아보시면은 차종이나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나오니까 가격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리스트는 카톡으로 제가 항상 보내드리고 있고, 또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냐면은 바로 제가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밴드도 운영하고 있고 요렇게 유튜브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밴드에 리스트를 항상 경매 전체 리스트를 올리고 있는데, 이 밴드를 어떻게 가입하냐, 제가 본문이랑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G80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밴드 가입하시고 이렇게 가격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 하나 궁금하신 거, 과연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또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